자, 9번 문제. 지금 문제를 잘 읽어보면 이 타원을 원점을 중심으로 반시계 방향으로 30도만큼 회전시켰을 때 생긴 곡선의 방정식을 찾아달래. 자, 우리가 어떤 점을 갖다가 또는 벡터를 갖다가 반시계 방향으로 세타만큼 회전시키는 회전 변환의 표준행렬은 뭐였었냐면 코마사사코야. 코사인 세타 마이너스 사인 세타, 사인 세타, 코사인 세타. 자, 요 행렬이 하는 역할은 어떤 역할을 하는 거냐면 예를 들어서 1, 0이라는 이 벡터를 갖다가 또는 점을 갖다가 곱하게 되면 요 놈한테 회전이 일어나는 거지. 어떤 회전이 일어나는 거냐면 예를 들어서 1,0이라고 하는 벡터가 이렇게 있다라고 치면 이 1,0이라고 하는 벡터에다가 이 코마사사코를 곱해버리는 순간 반시계 방향으로 세타만큼 회전이 이렇게 일어나게 되는 거야. 그래서 이 점을 코사인 세타, 사인 세타로 이동을 시키게 되는 거지. 자, 이런 역할을 하는 행렬인 건데 어떤 곡선을 갖다가 이제 반시계 방향으로 30도만큼 회전시켜 달라라고 하는 것은 이 곡선 위를 지나는 모든 점들을 갖다가 반시계 방향으로 세타만큼 회전시켜 달라는 거잖아. 자, 그러니까 나는 저 곡선 위를 지나는 모든 점들을 갖다가 반시계 방향으로 30도만큼 회전시켰다는 의미를 이제 걸기 위해서 1,0이라고 하는 이런 특정한 점을 대입하는 것이 아니라 저 곡선 위를 지나는 모든 x, y에 대해서 회전을 시켰다라는 표현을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해볼 거야. 그리고 30도만큼 회전시키라 그랬으니 이 모든 세타 자리에는 6분의 파이가 들어가면서 코사인 6분의 파이는 그 코사인 6분의 파이가 2분의 루트 3이니까 2분의 루트 3, 그리고 사인 6분의 파이는 마이너스 2분의 1, 여기도 2분의 1, 여기도 2분의 루트 3 이렇게 되는 거지. 자, 그러면 모든 x, y에다가 반시계 방향으로 30도만큼 회전시키게 되는 결과물이 얘인 건데 이 관계를 이 식에다가 이제 대입을 해줘야 되는 거야. 자, 근데 이제 이 식의 대입을 어떤 식으로 하게 될 거냐면 잘 봐봐. 일단 이렇게 얻어진 결과를 내가 x 다시 아니지 large x, large y로 표현을 해볼게. 그 다음에 이 관계를 내가 어떻게 대입할 거냐면 우리 모든 2차 형식은 행렬들의 곱셈으로 표현할 수 있다 그랬는데 저 4x제곱 더하기 y제곱은 4라고 하는 식을 어떤 식으로 표현을 할 거냐면 x, y 그리고 4, 0, 0, 1에다가 x, y를 곱해서 이 4가 되었다 라는 행렬들의 곱셈으로 표현할 수가 있는 건데 이 관계를 이제 x, y 자리에다가 뭔가를 대입하고 x, y 자리에다가 뭔가를 대입할 건데 뭔가 이제 요대로 대입을 하기에는 이 계산이 직관적이지 못하지. 그래서 어떤 식으로 표현을 해볼 거냐면 이 x, y 세워져 있는 x, y를 v라고 한다면 요 눕혀져 있는 x, y는 전치된 모양이라서 v transpose라고 쓸 수가 있는 건데 그러면 요 세워져 있는 xy를 v라고 하고 이거는 이제 새롭게 얻어진 xy라는 의미로 이 w라고 표현을 한다면 이 p, 요 행렬을 내가 p라고 표현을 하면 pv는 w라는 식을 내가 지금 쓴 거지. 근데 여기서 나는 이제 v 기준으로 뭔가 식을 쓸 거기 때문에 양변에 p의 역행렬을 곱해줄 건데 요 p는 지금 회전행렬이란 말이야. 근데 회전행렬은 언제나 직교행렬이라고 했기 때문에 직교행렬의 역행렬은 전치행렬과도 같아서 양변의 역행렬을 곱했다라는 의미는 양변의 전치행렬을 곱했다라는 의미로도 쓸 수 있는 거라서 이게 슥 사라지면서 P transpose W가 된다는 거지. 그럼 여기서 내가 또 필요한 게 V transpose가 필요한 거니까 V transpose라고 하는 건 P transpose 곱하기 W의 전체 transpose니까 얘는 W transpose P라고 쓸 수가 있어서 이제 V 자리에다가는 P transpose W를 대입하고 V transpose 자리에는 W transpose P를 쭉 대입을 해주면 이 표현은 W transpose P가 아까 전에 요 덩어리를 P라고 쓴다 그랬으니까 2분의 루트 3 마이너스 2분의 1, 2분의 1, 2분의 루트 3에다가 여기다가 4 빵빵 1을 곱하고 그리고 V 같은 경우에는 아니 그 P transpose 같은 경우에는 요 놈을 이제 전치시켜서 쓰는 거니까 2분의 루트 3 마이너스 2분의 1이 아니라 2분의 1 마이너스 2분의 1, 2분의 루트 3 이런 식으로 이렇게 들어가게 되는 거고 여기 W가 곱해져서 얘가 4라는 거지. 그러면 이 행렬의 곱셈을 실제로 계산을 해줘야 되는 건데 여기서 일단 가장 왼쪽 행렬에서 2분의 1을 뽑아내고 여기 세 번째 행렬에서 2분의 1을 공통적으로 뽑아내면 그 2분의 1이 지금 두 번 나오는 거잖아. 그러니까 얘네들끼리 곱하면 4분의 1인 건데 이 4분의 1을 그냥 얘를 먼저 줬다라고 생각을 해보자. 그럼 여기를 1이랑 4분의 1로 고쳐 쓰고 나머지는 2분의 1을 다 없애버려. 여기 루트 3 마이너스 1, 여기도 1, 여기 루트 3, 여기도 루트 3, 1, 마이너스 1, 루트 3. 이렇게 계산하는 게 조금 더 이제 편하겠지. 나머지는 어쩔 수 없이 계산을 실제로 다 해야 되는데 그러면 W transpose에 루트 3 마이너스 4분의 1, 1, 4분의 루트 3 에다가 루트 3, 1, 마이너스 1, 루트 3을 곱하고 W를 곱하는 거니까 W transpose에 3, 잠깐만, 3 더하기 4분의 1 그러면 4분의 13 그리고 루트 3 빼기 4분의 루트 3이니까 4분의 3 루트 3, 4분의 3 루트 3 이렇게 떨어지는 거고, 그리고 루트 3 빼기 4분의 루트 3이니까 마이너스 4분의 아니지. 여기도 4분의 3 루트 3 그리고 마지막으로 1 더하기 4분의 3이 되는 거니까 여기는 4분의 7 이렇게 떨어지겠네. W 이게 4. 그리고 W transpose는 large X large Y가 되는 거고 W는 large X large Y. 자, 이거를 이제 쭉 분배를 해주면 이 결과가 이제 뭐가 나오게 되냐면 4분의 13 large X제곱 그리고 더하기 2분의 3 루트 3 XY 그리고 4분의 7 Y제곱 요게 4인 거야. 그럼 양변에 4를 곱해줌으로써 13x제곱에 더하기 6루트 3 XY 더하기 7y제곱은 4를 곱했으니까 16 정도로 이렇게 떨어지게 되는 거지. 그러면 이제 얘랑 정확하게 같은 표현을 하고 있는 보기가 4번에 있는 거라서 6, 9번의 정답은 4번이 되는 거야.